안녕하세요. 메디케어 요약 통지서 간단히 MSN을 읽는 방법에 대한 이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의료 사기는 미국에서 가장 만연한 사기 형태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과 저 같은 납세자들에게는 연간 600억 달러의 비용이 듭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저희들 또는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의 MSN을 말이죠. 메디케어는 정확히 어떻게 작동하나요? 네, 흔히 언급되는 메디케어 소비자나 수혜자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들은 의사에게 갑니다. 수혜자는 의사에게 의료 정보를 제공합니다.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받습니다. 나중에 병원 중 하나가 메디케어의 비용을 청구하고 수혜자의 메디케어 번호를 사용하여 비용 지불 처리를 돕습니다. 그들이 제공한 서비스에 대한 것입니다. 이것을 청구라고 합니다. 메디케어는 요청된 지불로 처리됩니다. 보장되는 서비스에 대해 서비스 제공자에게 상환합니다. 그리고 남은 비용에 대한 수혜자의 의사 청구서도 상환됩니다. 이는 완전히 합법적인 거래입니다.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사기는 어떻게 발생하는 걸까요? 사기꾼은 누군가의 의료 정보를 알아낼 수도 있습니다. 수혜자에게 전화를 걸어 메디케어와 관련된 척을 합니다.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그들을 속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기꾼은 부정하게 메디케어의 비용을 청구합니다. 수혜자에게 건강 관련 서비스를 제공했다고 주장합니다. 수혜자는 이러한 일이 발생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메디케어는 중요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합법적이라고 믿고 이 청구에 대해 비용을 지불할 수 있습니다. 메디케어는 매일 수백만 건의 청구를 처리합니다. 이와 같은 사기로 인해 수십억 달러의 납세자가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유형의 사기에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그것이 여러분이 여기 있는 이유입니다. 당신은 그 과정에서 의료 사기를 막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사기에 맞서 싸울 힘이 있습니다. 아주 쉬운 일을 함으로써요. 간단히 귀하의 MSN을 검토하고 노인 의료 서비스 순찰 또는 SMP에 맡기십시오. 의심스러워 보이는 주장이 있는지 알아보세요. 시작하기 전에 귀하가 가지고 있는 메디케어 플랜 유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수혜자의 약 60%가 Original Medicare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40%는 Medicare Advantage 플랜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 두 프로그램은 서로 다른 메디케어 명세서를 제공합니다. 귀하가 원래 메디케어에 가입되어 있는 경우 귀하는 메디케어 요약 통지서를 받게 됩니다. 바로 MSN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귀하가 메디케어 혜택 플랜에 가입되어 있는 경우 혜택에 대한 설명 EOB를 받게 됩니다. 또는 MSN입니다. 메디케어 명세서를 이해하는 능력은 메디케어 수혜자 그리고 간병인이 사기 행위를 적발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MSN을 검토하고 이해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각 Medicare 혜택은 자체 운영 이후부터 계획되기 때문에 이 비디오에서는 이를 읽는 방법을 다루지는 않습니다. EOB를 읽는 방법에 대한 질문이 있으면 플랜에 문의하세요. SMP가 도와드립니다. MSN은 메디케어에 청구된 의료 비용과 메디케어가 청구를 승인 또는 거부했는지 여부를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MSN은 청구서가 아닙니다. 비록 귀하가 직접 지불해야 할 금액에 대한 정보가 포함될 수 있지만 그 목적은 그가 받은 Medicare 청구에 대한 진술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청구가 접수되면 3개월마다 MSN이 우편으로 발송됩니다. 이 기간 동안 청구가 접수되지 않은 경우 MSN은 전송되지 않습니다. 귀하의 메시지를 이해하고 정기적으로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기나 오류를 빨리 발견할수록 좋습니다. 몇 가지 샘플 MSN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병원 청구에 초점을 맞춘 Part A를 검토하겠습니다. 그리고 Part B는 의학적 주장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제 MSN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것을 따라서 확인하고 싶다면 지금 가서 가져오세요. 비디오가 진행되는 동안 언제든지 잠시 멈춰 자신의 MSN을 검토해 보세요. 문서 상단에 MSN 제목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Part A 또는 B라고 표시된 곳입니다. 여기에서 공식 보건복지부 또는 DHHS 로고를 볼 수 있습니다. 아래에는 수혜자 정보가 표시됩니다. 귀하의 MSN에서 귀하의 이름과 정보가 표시되는 곳입니다. 귀하의 이름과 Medicare 번호가 정확한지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이 영역에는 명세서에 반영된 기간이 표시됩니다. 공제액 상태 섹션에는 메디케어가 지불을 시작하기 전에 지불해야 하는 금액이 표시되며 공제액을 충족했음이 표시됩니다. 또는 공제액을 위해 지불한 금액도 표시됩니다. 이 섹션에서는 승인된 청구와 거부된 청구에 대한 요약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청구된 총계도 표시됩니다. 이 섹션 아래에는 Medicare 청구서를 제출한 시설 및 의료 서비스 제공자의 MSN 목록이 있습니다. 서비스가 제공된 날짜도 표시됩니다. 예를 들어 여기서는 가상의 타로 병원을 볼 수 있습니다. 귀하의 MSN이 다르게 보일 것입니다. 귀하가 의료 서비스를 받은 시설과 서비스 제공자가 표시됩니다. 이 부분의 정확성을 꼭 확인하세요. 이 섹션에서 시설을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 합법적인 청구인지 확인하려면 메디케어나 SMP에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질적으로 오류나 사기가 아닌지 확인하세요. 페이지 상단에는 귀하의 메디케어를 최대한 활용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 페이지에는 주로 MSN을 읽는 방법에 대한 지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기 신고 방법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전문 간호 및 입원 환자와 같은 특정 서비스는 1페이지의 공제액과 다른 급여 기간에 의해 제한된다는 점을 언급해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혜택 기간이 며칠 남았는지 알아보려면 혜택 기간 섹션을 참조하세요. 이 통지를 확인하는 방법이라는 다음 섹션에서 세 가지 질문을 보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각 시설의 이름을 아시나요? 두 번째, 클레임 목록을 확인하셨나요? 세 번째, 이미 요금을 지불했는지 아닌지 여부, 적절한 금액을 지불하셨나요? 이러한 질문에 답하면 사기나 오류를 빨리 발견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 영역에는 특정 예방접종을 언제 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권장사항과 같은 계절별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또한 www.medicare.gov에서 액세스할 수 있는 MSN의 정보를 가상으로 볼 수 있는 방법도 제공합니다. 3페이지에는 혜택 기간 동안 접수된 청구에 대한 자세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떤 의료 서비스를 받았는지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승인되지 않았거나 실수로 요금이 청구된 서비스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여러분이 받은 의료비 청구서를 저장하면 청구 내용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청구서가 없는 시설에 대한 청구서를 본 경우 이 주장은 사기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 사기 방법은 누군가가 받지 않은 서비스에 대해 비용을 청구하는 것이므로 MSN을 검토할 때 집중해야 할 중요한 영역입니다. SMPMI Healthcare 추적기를 사용하여 MSN과 날짜 및 서비스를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3페이지의 맨 위에는 설명하는 것의 정의가 표시됩니다. 이 페이지에서 사용되는 많은 용어를 설명합니다. 여기서 수혜자는 오테로 병원에서 진료를 받았습니다. 칼럼에는 사용된 혜택 일수가 표시됩니다. 청구가 승인되었는지 여부, 보장되지 않는 모든 비용, 메디케어가 지불한 금액, 그리고 여러분에게 청구될 수 있는 최대 금액도 있습니다. 이 영역은 귀하가 직접 지불해야 할 금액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강조 표시되어 있습니다. 반복하자면 여기에 나열된 모든 서비스를 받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칼럼은 귀하가 받은 서비스에 대한 메모입니다. 페이지 하단의 메모 섹션에서 해당 메모를 볼 수 있습니다. MSN에 포함된 페이지의 수에 관계없이 마지막 페이지에는 항상 거부된 청구에 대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청구에 대한 메디케어의 보장 결정에 동의하지 않는 경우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질문이 있는 경우 또는 이의 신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싶으신가요? 이 섹션을 참조하세요.
A 파트에서 이제 B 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것은 MSN의 B 파트입니다. 당신은 그것이 거의 똑같아 보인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큰 차이점은 MSN의 파트 B 부분이 청구하는 내용입니다. 사기 및 오류를 포착하려면 MSN을 다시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염두에 두어야 할 첫 번째 중요한 영역은 이 섹션입니다. 이 기간에 청구가 있는 제공자입니다. 이 섹션에 나오는 모든 의료 서비스 제공자를 인식해야 합니다. 이것은 MSN 파트 B의 2페이지입니다. 파트 A와 유사하게 배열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대신 의사나 의료 제공자와 같은 용어를 사용합니다. 이 부분이 가장 다릅니다. 여기에서는 혜택 기간을 언급한 파트 A와 달리 메디케어 예방 서비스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는 일반적으로 메디케어로 100% 보장됩니다. 파트 A처럼 3페이지 맨 윗부분에 이 페이지에 사용된 많은 용어를 설명하는 칼럼 정의가 표시됩니다. 이번에도 제출된 청구에 대한 정보가 MSN의 일부 정렬 방식과 유사하게 표시됩니다. 의료 제공자로부터 받은 청구서를 모두 저장하여 교차 확인할 수 있도록 하세요. 귀하의 MSN 파트 B에 대한 청구와 함께 귀하의 건강관리 추적기에 기록한 모든 정보들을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MSN 파트 B의 마지막 페이지에는 의료 결정 항소에 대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MSN 파트 A 부분의 마지막 페이지와 동일합니다. 귀하의 메디케어 명세서를 읽는 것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만약 질문이 있다면 SMP에 전화하세요. 877-808-2468입니다. 각 미국의 주, DC, 괌, 푸에르토리코와 미국령 버진아일랜드에도 SMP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MSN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모든 시설에 대한 기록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귀하를 대신하여 청구하는 공급자도 포함됩니다. 그 지식으로 무장하면 이제 예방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의료 사기를 탐지하고 신고하세요. 오류, 그리고 학대를 신고하세요. 메디케어 사기로 인해 납세자들은 매년 600억 달러의 손실을 입습니다. 하지만 몇 달에 한 번씩 시간을 내어 MSN을 검토하세요. 사기 퇴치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려면 www.medicare.gov를 방문하세요.